사이다 무비툰. 설날을 맞아 집에서 딸이랑 느긋하게 보내고 있는데 출근한 남편한테서 전화가 왔다. 나중에 설명할 테니까 지금 바로 우리 딸 데리고 친정으로 도망쳐. 전화를 받자마자 다짜고짜 이런 말을 하길래 영문을 몰랐다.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뭐 빼먹고 갔어? 됐으니까 당장 친정으로 도망가. 은서랑 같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아무튼 설명은 나중에 할 테니까 도망가라고. 그리고 일 층 덧문도 전부 다 닫고 가. 아니, 여보. 횡설수설한 남편의 말에 대체 무슨 일인지 이해가 안 갔지만 너무나 다급해 보이길래 무슨 일이 생겼으리라 싶었다. 은서야, 나갈 테니까 준비해. 무슨 말이야, 엄마. 추워서 나가기 싫어. 됐으니까 빨리. 긴급사태야. 그게 무슨 말이야. 툴툴거리는 딸을 달래며 되도록 빨리 나갈 준비를 끝내기로 마음을 먹었다. 남편이 말한 대로 덧문까지 닫고 이제 진짜 나가려고 하던 참에 다시 전화가 왔다. 지금 막 나가려는 참인데 왜? 그래, 절대 전철은 타지 마. 차 타고 가. 뭐? 차로 가는데 얼추 두 시간은 걸리는데? 전철 타는 게 빠르잖아. 왜 타면 안 되는데? 아무튼 전철은 안 돼. 차가 아니면 큰일 나. 큰일 난다고. 아무튼 도망쳐. 차 타고 전속력으로. 그러고 남편은 전화를 끊었다. 대체 무슨 일인데? 어쩔 수 없이 딸을 데리고 차를 친정으로 몰았다. 그렇게 한동안 운전하고 친정에 도착하고서야 간신히 이유를 물어봤다. 그래서 대체 무슨 일이야? 갑자기 친정 가라고 하질 않나. 전철은 안 된다고 하고. 이제 설명해봐. 지금 어디야? 도착했어? 응, 방금 도착했어. 아, 다행이다. 그게 아니지. 당신 때문에 우린 아주 난리도 아니었는데. 아, 그랬지. 아, 나도 다급해서. 아, 미안. 실은. 남편은 한숨을 쉬며 설명을 시작했다. 남편에겐 누나가 있는데 누나 가족은 완전 사이코로 가족 전체가 지금까지 엄청 문제를 일으켜왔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억지로 돈을 쥐어주며 무마시켰다고 한다. 그러던 중 남편이 사업에 실패해 큰 빚을 져버렸고 도망치려고 했지만 그러기엔 조카가 걸림돌이었나 보다. 그래서 시누이 가족은 비슷한 또래의 애가 있는 동생 집에 맡기면 만사 해결이야. 라는 말도 안 되는 결론을 내곤 남편한테 연락해왔다고 한다. 남편은 물론
웃기지 마. 그런 얘기 받아들일 생각 없어. 본인들 문제에 우리들까지 엮지 마.
라고 했지만 괜찮아 괜찮아. 너네 집엔 딸내미 있지? 우리 애도 맘에 들어 하더라. 라는 섬뜩한 대답이 돌아왔다고 한다.
농담 아니야. 우리가 그런 애를 맡아줄 리 없잖아. 우리 딸이랑은 절대 못 만나.
징징대지 마. 누님의 부탁인데 흔쾌히 받아들여. 그러고는 전화를 끊었고 착신 거부 당한 건지 전화 연결이 안 됐다고 한다. 참고로 사이코 조카는 예전에 친척들이 모였을 때 중학교 일 학년이었던 우리 딸 방으로 몰래 들어갔다. 이유는 장난을 치려고. 딸은 비명을 질렀고 곧이어 우리 남편과 아주버님한테 아주 혼쭐이 났다. 그런데 시누이는 딸이나 우리한테 사과하기는커녕 자기 아들 모습만 보고 우리 애한테 무슨 짓이야? 상해죄로 고소할 거야? 라며 난리를 쳤다. 벌벌 떠는 딸의 모습을 본 남편은 빡 돌아서
해보든가. 나도 경찰 불러서 고소해줄 테니까.
라면서 아무 말도 못하게 했다. 그 후 바로 시누이네를 시댁서 쫓아냈고 딸에겐 못 다가가게 했다. 그 일이 있고 시부모님은 시누이네와 연을 끊으셨다. 예전에 그런 일도 있었으니 남편은 시누이네를 엄청 싫어한다. 그래서 시누이한테
그런 문제 있는 애를 우리 집에 들일 것 같아?
그리곤 곧바로 나한테 전화해 도망가라고 한 거였다. 참고로 전철을 타면 안 됐던 이유는 애는 이미 출발했고 역에 도착하면 연락하라고 할 테니까 마중 잘 부탁해. 라고 했기 때문이다.
전철 타러 갔다 혹시라도 그놈이랑 만나면 아주 최악이니까 차 타고 가라고 한 거야.
그 말을 듣고 소름이 끼쳤다. 그 일이 있고 몇 년이 지나 딸도 다 컸다. 그런 딸을 걔가 봤으면 어떻게 됐을지 분명 어딜 가든 따라왔을 거다. 그렇게 안 돼서 정말 다행이었다. 그랬구나.
그래서 미안하지만 당분간 거기서 지낼 수 있어?
부모님 집이니까 전혀 문제 없어. 은서는 마침 겨울방학이고 부모님도 갑자기 손녀가 와서 기뻐하셨어. 일단 사정은 설명해 둘게.
그래, 미안해. 정말 가문의 수치야.
신경 쓰지 마. 전화를 끊고 부모님에게 갑자기 온 이유를 설명했다. 그러자 부모님은
어머 세상에, 우리 소중한 소녀한테 감히 그런 짓을? 혼쭐을 내줘야지.
라고 하셨다. 그래서 상황을 볼 겸 해서 며칠 집에 있겠다고 하자 부모님은 흔쾌히 허락해 주셨다. 그리고 모처럼 손녀가 왔는데 라고 하시며
은서야, 할배랑 할미랑 백화점이나 갈까?
백화점?
지금 유행하는 옷도 있을 거고 맛있는 식당도 있단다.
갈래. 엄마, 괜찮지? 그래, 잘 놀다 와. 딸을 데리고 백화점에 가주셨다. 당장 큰 불은 꺼졌다고 보고 남편 연락을 기다렸다. 그 후 사이코 조카는 역에 도착하고 우리들이 마중을 올 거라고 들었던 모양인데 아무도 안 오자 짜증을 부리며 날뛰다가 경찰한테 잡혔다고 한다. 집 주소를 조카가 몰라서 정말 다행이었다고 생각한다. 조카는 보호자 이름으로 남편 이름을 댔지만 물론 남편은 그걸 단호히 부정했다. 그리고 시누이 부부의 이름과 주소, 자초지종을 전부 경찰한테 얘기했다고 한다. 그러자 경찰은 시누이 부부 수색을 시작했고 그로부터 며칠 뒤 둘은 경찰한테 잡혔다. 아이를 유기하려 했던 걸로 간주돼 학대 혐의가 걸리게 됐다고. 그 후 조카는 시누이 부부 집으로 돌아갔고 야반도주도 실패로 끝났다. 사이코 조카가 없어진 걸 확인하고 우리들은 집으로 갔다. 딸한테는 내막을 설명하진 않았다. 미수라곤 해도 그때 일이 딸에겐 트라우마가 되어 있었다. 그 기억을 상기시키고 싶진 않았다. 부모님이 돌봐주시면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이고 선물도 사주신 덕분에 와, 재밌었다. 무척 신나 있었다. 잘 됐네. 응, 예쁜 옷도 엄청 샀고 맛있는 음식이나 디저트도 엄청 먹었어. 갑자기 가자고 했을 땐 좀 놀랐는데 따라가길 정말 잘했어. 그 후 집에 온 남편에게 자세한 얘기를 들었다. 시누이 부부는 감옥에는 안 갔다고 하는데 이번만 봐준 거고 다음은 얄짤 없다고. 그래서 조카를 두고 어디로 도망가지도 못한다. 물론 우리 가족한테 무슨 짓을 저지르면 바로 경찰에 신고할 생각이다. 참, 이번에 또 큰 빚을 졌다고 한다. 원래는 벌이가 괜찮아서 꽤 큰 집에서 살았는데 재산은 한 푼도 안 남고 맨션에서 살게 됐다고 한다. 게다가 시누이는 여태 사치 부리며 돈만 쓰고 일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이제는 그러지 못하게 됐다. 게다가 액수가 너무 커서 알바를 몇 개나 뛰어도 완전 부족하다고. 딸의 장래를 망치려고 했던 집안이니까 솔직히 안타깝진 않다. 오히려 통쾌하다는 느낌이다.
그 뒤에도 사이코 조카가 문제를 일으켰지만 지금까지처럼 돈으로 해결할 수도 없어서 그대로 체포됐다고 한다. 이제 가족이 다 감옥에서 만날 일도 머지 않았겠지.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